박정희 독재하고도 싸웠고 전두환 독재하고도 싸웠는데 이 가짠지도 않은 놈하고 싸우려니까 재미가 없습니다. 정말로 가짠지도 않아요. 쿠데타를 하려면 제대로 하지 하다가 붙잡혀가지고 오전에 하는 담화를 제가 들으면서 정말로 못된 놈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반성은커녕 말하는 거 하며 표정하며 저렇게 못된 놈이 2년 동안 국민을 우롱을 했구나. 굉장히 위대한 국민이라는 걸 이번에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군인들이 쳐들어오는데 맨손으로 가서 틀어막고, 원래 내란은 제가 전문이에요. 박정희 때도 내란 음모로 잡혀갔고 전두환 때도 내란 음모로 잡혀갔는데 치밀하게 해야 이건 엉성하게 해가지고 이놈 때문에 아주 경제가 지금 말이 아닙니다. 저렇게 무도 안 나온 제가 정치 오래 하면서 처음 봤습니다. 싸가지도 없고 능력도 없고 굉장히 저는 고생할 줄 알았습니다. 내년 봄까지 저놈을 끌어내리는데 얼마나 힘들까 했는데 지발로 걸어 들어왔어요. 한번 족치기만 하면 됩니다.